오늘은 안방에서 안 촬영할 거고 바닥에서 촬영하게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레고 안방 TV 최초이자 마지막 리뷰가 될 수도 있는 레고 중국 회사에서 만든 호환 제품입니다. 이거는 레고가 아니라 블럭이고 레인보우 프렌즈 스톱모션을 찍기 위해서 샀는데 그 전에 미리 이거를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핑크 하나랑 레드랑 퍼플 그리고 옐로우, 거대 블루와 거대 그린까지 준비해놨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총 다 합쳐서 400피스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이 옐로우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뭐야, 스티커 왜 안 들어있지? 스티커가 분명히 들어있다고 했는데 아무래도 스티커가 누락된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봉지를 뜯어보도록 하죠. 일단 구성품은 피스 42피스와 해골 피규어 하나가 들어있고요. 해골 피규어를 먼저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름 없는 회사 같은데 이름이 레인보우 프렌즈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뻑뻑하네, 역시. 군인 모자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씌우는 것 같은데 뭔가 좀 몬스터 같네요. 일단 먼저 설명서에서는 이걸 이렇게 하고 하나가 어디 갔지? 여기 있네. 바보. 역시 설명서가 아주 불친절합니다. 역시 왜 안 껴져?
이것 좀 보세요. 이게 설명서라고 믿으십니까? 너무 불친절한 거 아닙니까? 자, 다시 조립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아, 제가 조금 헷갈렸네요. 여기 아래쪽에 있던 여기 좀 각진 부분이 원래 이렇게 짝짝이로 붙여야 되는 건데 이 비슷해가지고 좀 그러네요. 일단 싸구려 느낌 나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고요. 일단 팔, 다리가 움직이고 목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눈이 생명인데 잠시만요. 일단 이렇게 해가지고 잠깐만요. 아, 진짜 못 그렸네. 네, 이렇게 그렸습니다. 완전 못 그렸죠. 일단 이렇게 해골 피규어가 이렇게 들어있고, 네, 다음 제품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제품은 퍼플입니다. 와우! 일단 스티커가 여긴 잘 들어있고요. 다행이네. 네, 피규어와 이거를 좀 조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짝퉁 이렇게 호환 제품을 보시면은 이렇게 다 몸통이랑 이런 게 껴져 있는데 이 팔이 안 껴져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팔을 일일이 다 껴줘야 되는데 이거는 진짜 괜찮네요. 팔도 잘 쉽게 쉽게 껴지고, 어떤 제품들은 빡 껴야지 막 그러는데 이 제품은 딱 소리도 안 나고 관절도 자유자재여가지고 좋네요. 근데 좀 다리가 약한 것 같습니다. 어우, 손이 좀 약하죠. 딱 봐도 여기 짝퉁입니다. 자, 인데 여기 광대 머리를 껴줍니다. 네, 광대 코스프레를 한 그런 여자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등 뒤에는 뭐 별거 없고 이렇게 잠옷 같은 걸 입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퍼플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불친절한 설명서네요. 그래도 어차피 샀으니까 조립은 해야 되는 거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이런 거 짝퉁 너무 싫어하셔가지고 약간 정품으로 해가지고 사는 경우가 있거든요. 정품으로 브릭만 따로 사는 경우가. 근데 그 정품으로 브릭을 사실 때 없는 부품들이 있어요. 아까 오리처럼 보셨을 때도 불구하고 정품 레고로 없는 부품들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레고로 할 수가 없어가지고 짝퉁 레고를 산다야 한다는 그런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진짜 막 창작하셔가지고 완전 100% 창작하셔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해보는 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계속 설명서대로만 하면은 별로 창의력도 많이 그 한계가 있으니까 설명서의 한계가. 일단 여기 이쪽 1 곱하기 1 브릭이 너무나도 약해서 연결해주는 게 필요한데 여기 딱 꽂아줬네요. 이런 부분에서는 좋습니다. 레고는 연결도 되지 않아가지고 엄청 허널허널하고 그런데 여기서는 양옆으로 또 이렇게 해주는 게 있네요. 이런 부분에서는 레고보다 더 칭찬해줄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 짝퉁 레고에서 아까도 보셨듯이 약간 좀 뭔가 그런 게 있어요. 스티커 같은 경우에도. 이거 어몽어스 브릭입니다. 여러분 아시나요? 어몽어스 브릭입니다. 이걸로 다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짝퉁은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프린팅이 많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좀 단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 저도 그래서 좀 짝퉁 레고는 안 사는 편이긴 한데 무엇보다 짝퉁 레고 같은 경우에는 짝퉁이라는 인식보다는 뭔가 약간 더 호환 제품이라는 인식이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예측해봅니다.
짝퉁 레고는 스티커, 짝퉁 레고라고 부르면 안 되는데, 호환 제품은 스티커가 좀 들어있는 편이어가지고 그게 단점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다가 좀 허널허널한 부분도 있습니다. 에이, 잘못됐네. 이런 부분에서 이렇게 옮겨주면 참 편하죠. 그런데다가 여기에는 아닌데? 반대로 꼈나? 반대로 낀 것 같습니다. 이런 바보. 너무나도 잘 부서지고요. 호환 제품. 지금 이거 몇 피스 안 되거든요. 45피스인데 이렇게 애를 먹고 있습니다. 상당히. 퍼플 같은 경우에는 손이 생명인데 손이 디테일하지 않은 모습을 볼 수 있겠습니다. 진짜 손이 생명인데 엄청 길어지는 거 아시죠? 게임에서도. 로블록스에서 저 옛날에 그거 해봤거든요. 저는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지금은 게임을 안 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부분이나 바뀐 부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감안하시고 이 영상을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진짜 잘 빠지네요. 이걸로 스톱모션, 싸구려 느낌 나는 스톱모션. 옛날에 또 킥토TV라고 해가지고 만들었었잖아요. 그때는 막 장난감으로 막 그런 것도 하고 스톱모션 짝퉁 레고도 막 찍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얼굴 공개를 하네요. 얼굴 공개한 적이 그때 캑터 TV에서 뽀로로와 친구들 무슨 뽀로로와 친구들 목욕탕? 수영장이었나? 그거 특집으로 해가지고 얼굴 공개가 잠깐 된 적이 있었는데 그 화면으로 통해서 지금은 와씨, 여기 좀 보세요. 여기 좀 보세요. 완전 불량입니다. 보이시나요? 완전 안 좋습니다. 여기가 이렇게 되고요.
여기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껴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껴주기도 합니다. 이건 또 뭐죠? 비즈 옛날에 그 레고방 가면 하던 것 같은데. 네, 다리와 팔이 완성되었습니다. 몸통이 좀 그래도 제일 많이 나은 부분 같습니다. 어디지? 이거를 여기다가 끼우라고 합니다. 불친절한 설명서. 네, 됐습니다. 스티커를 붙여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가 진짜 열받죠. 스티커가 약간 레고보다 더 얇은 느낌이 있습니다. 원래 눈은 다 프린팅되어 있지 않나. 스티커 진짜 못 붙였다. 여기다가 마지막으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끼는 거 맞나? 오케이, 됐답니다. 엄청 잘 부서진다. 와, 진짜 잘 부서진다. 너무 잘 부서지는 거 아닙니까? 됐습니다. 피규어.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 상당히 괜찮은 퀄리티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에 홀리면 안 돼요, 많이. 자, 다음은 퍼플입니다. 아, 핑크입니다. 핑크. 핑크는 이 기사 캐릭터가 너무 멋집니다. 아, 잠깐만요. 네, 레인보우 프렌즈 마지막 미니 버전으로 마지막 레드입니다. 레드는 맨 마지막에 나오는 캐릭터죠. 오, 잠깐만. 얘도 설마 누락? 스티커 설마 누락? 오, 다행이다. 아이, 여기 안에 설명서가 있어가지고. 원래 전 박스를 바로바로 버리는 타입이거든요. 박스가 뒤편이 있어서 안 좋네. 냄새도 안 좋습니다. 오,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나오는 거. 아, 레드가 제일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단 브릭 수는 많이 적습니다. 브릭 수는 35piece 정도 되고요. 지금까지 제일 적은 것 같습니다. 근데 설명서가 불친절한 탓에 너무 헷갈리게 만들어놨습니다. 어우, 힘들어. 바닥에서 만드니까 허리가 아프네요. 자세를 좀 더 바꿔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 아주 작은 걸 보니까 레고 미니 피규어와 동일한 것 같습니다. 크기 자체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동일한 것까지는 아니고. 여기 좀 보세요. 여기 금 갔어요. 아니네. 머리카락이네. 여기 그래도 흠집이 다 있는 상태고요. 오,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거와 와, 그래도 뭐 8살 동생이니까 이해해주세요. 철없는 동생이에요. 말을 해도 말을 안 듣는 나이에요. 지난번에도 방해하더니만 이번에도 방해 공작을 했으니까 봅니다. 동생이 원래 카메라맨으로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는 오늘은 제가 촬영을 혼자서 하니까 동생이 혼자서 하는데 좀 많이 그런 것 같습니다. 카메라맨일 때는 진짜 조용하거든요. 방해하면 안 되니까 가까이 있어서. 제가 방금 전에도 아까 전에도 좀 많이 시끄럽다고 전화할 때 말을 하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말을 안 듣네요. 아주 그냥 혼이 나야 될 것 같습니다. 피규어를 먼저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이씨, 잘못 붙였다. 레드가 블루 만들었죠. 아, 또. 네, 잘못 꺼져가지고 피규어도 그 사이에 다 만들었습니다. 자, 일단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요. 너무 귀염둥이 같죠? 사납지 않을 것 같은데 진짜 사납습니다. 이 피규어는 그냥 시민 피규어 같고요. 얼굴이 찡긋하고 있는 피규어 같습니다. 자, 대망의 두 개가 남았습니다. 이제 일단 그림부터 먼저 만들고 오도록 하죠. 여러분, 칼입니다. 영어식 발음으로 나이프입니다. 오우씨, 잠깐만요. 탱크라는 블록 회사에서 만든, 다른 회사에서 만든 브릭인데, 일단 블록 봉지 설명, 번호 안 써진 블록 봉지 두 개가 있고요. 아, 불친절해 보이는 설명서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블루를 만들고 계속해서 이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루까지 다 만들었습니다. 블루도 그린보다 더 큰 것 같습니다. 블루가 더 여기 때문에 더 크고, 일단 블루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잘 만든 것 같네요. 지금까지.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레인보우 프렌즈 호환 제품을 알아봤습니다. 예, 메가블럭 같은 경우에는 다른 확실히 이런 블럭보다는 좀 더 조임이 어렵고 되게 날카로워가지고 힘들 것, 6살이 만들기에는 어려울 것 같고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오늘 그 레인보우 프렌즈 스톱모션을 찍을 레고, 아니, 블럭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는 더욱더 재밌고 신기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